침대는 어디에 있습니까?
침대는 침실에 있습니다.
침대는 어디에 있습니까?
침대는 침실에 있습니다.
침대는 어디에 있습니까?
침대는 침실에 있습니다.
어디에? 침대, 침실. 소파는 어디에 있습니까?
소파는 거실에 있습니다.
소파는 어디에 있습니까?
소파는 거실에 있습니다.
소파는 어디에 있습니까?
소파는 거실에 있습니다.
소파, 거실.
냉장고는 어디에 있습니까? 냉장고는 부엌에 있습니다. 냉장고는 어디에 있습니까? 냉장고는 부엌에 있습니다. 냉장고는 어디에 있습니까? 냉장고는 부엌에 있습니다.
냉장고, 부엌.
자동차는 어디에 있습니까? 자동차는 차고에 있습니다. 욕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욕조는 목욕탕에 있습니다. 자동차는 어디에 있습니까? 자동차는 차고에 있습니다. 욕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욕조는 목욕탕에 있습니다. 자동차는 어디에 있습니까? 자동차는 차고에 있습니다. 욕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욕조는 목욕탕에 있습니다.
자동차, 차고, 욕조, 목욕탕.